다음 식의 분모를 영으로 만들지 않는 임의 실수 x에 대하여 이랬죠. 자, 이거 뭔가를 통분하려도 너무 많죠. 자, 근데 이거 분수식 이거 보게 되면은 잘 보세요. 이 지금 일 되는 거 x, x 플러스 이 같은 경우에는 이 있고, 그 다음에 고칠 때 이렇게 하죠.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한 다음에 앞에 붙는 거는 여기 이래 놓고 여기에 이게 뭐 들어갑니까? 분모에 x 플러스 이에서 빼기 x를 하는 게 들어가죠. 자, 이, 자, 중요하죠, 이런 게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일 되니까, 아, 일대로 됩니다. 나머지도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될 거예요. 위에 분모가, 아, 분자에 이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, 자, 나열하면은, 처음에 저거는 처음 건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 거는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일 되고, 플러스 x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분의 일 되고, 플러스 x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는 하게 되면은, 자, 한 다리 건너뛰어 갖고 요런 식으로 제거되기 시작합니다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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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자, 남은 거를 보면은 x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, 그 다음에 여기 있죠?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되죠. 자, 보통 이거 묶을 때 그 일이 묶는 게 맞죠? 이거 상수끼리의 어, 차가 이게 x 플러스 영이면 오 되고, 그죠? 이것도 오가 되잖아요, 그죠? 이해됩니까? 이렇게 하는 이유가, 어, 그렇게 하게 되면은 는 하게 되면은 x, x 플러스 오를 하게 되면은 이쪽에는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x 일이 되죠. 그 다음 거 요거 두 개 하게 되면은 플러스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육이 되고, 그 다음에 x 플러스 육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는 자, 뭐 이렇게, 자, 이렇게 해갖고 똑같이 어, 분자에 오가 발생하죠. 어, 근데 여기서는 별 의미는 별로 없지만 요렇게, 어, 요렇게 그냥 하십시오. 그냥. 어, 그냥 여기도 오 되는 겁니다. 그죠? 요거는 오, 오 되잖아요. 그죠? 어차피 똑같이 다 통분을 해야 되네, 또. 할 수 없네요. 그죠? 그러면 x, x 플러스 오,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육. 어, 그래도 좀 편하네, 그죠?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래? 자, 오로 돼 있다 치니까 오로 묶었다 치고, 그죠? 이렇게 하면 되죠. 그럼 x, x 플러스 오 쪽에는 어차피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육을 곱해야 되고, 여기는 x, x 플러스 오를 곱해야 되잖아요. 그죠? 자, 는, 그러면 오 해놓고, 그 다음에 x제곱, x제곱 나오죠? 그럼 이 엑스제곱 나오고, 그 다음 칠 엑스죠? 그 다음 오 엑스잖아요. 그죠? 그럼 플러스 십이 엑스 나오고, 그 다음에 어, 육하고 육 끝이네. 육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되고, x, x 플러스 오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육이 됩니다. 자, 이가 하나 더 앞으로 나오면은 요거만 따로 적읍시다. 어차피 이제 밑에 거 귀찮잖아요. 그죠? 이를 앞으로 내밀면 십이고 x제곱 플러스 육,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됐죠? 이거 맞췄죠? 이렇게. 그래서 A는 뭡니까? A는 십이고 B하고 C하고 D는 그냥 어차피 어느 걸 적어도 지금 관계없죠. 이게 오하고 일하고 육 적으면 되죠. 어차피 더하기를 하잖아요. 그죠? 더하기를 하게 되면은 십 더하기 오 더하기 일 더하기 육은 어, 십오, 십육, 이십이가 됩니다.